그냥 지금 미리 한번 해볼까? 불안하다, 야. 맞는지 아닌지.
뭘?
네 칸, 네 칸으로 앞으로 가봐.
네 칸 앞으로?
어.
하나, 둘, 셋, 넷, 여기?
어.
그 다음.
아, 잠깐만. 아, 왜 갑자기 대가리가 안 돌아가지? 우선 자자. 잠깐만, 자봐.
<laughs> 너가 자야 될 것 같은데? 아니잖아, 잠자는 시간도.
아니, 씨발, 지금 슬슬 지니까 그 준비하라고 그냥. 잠깐만.
그 네이버에 검색을 해보던가 하시던가.
물 한 칸이 있으면 그 주위로 상하좌우 네 칸까지 된다고.
응. 소리 아까 했어, 옛날에. 옛날에.
그러면, 그 다섯 칸 거쪽 가.
여기.
그러고 거기서 네 칸 앞으로 가.
여기?
아니, 그 다음. 그 네 칸이야, 거기가?
어.
네 칸이면 그 다음 거 파. 잔디 파, 저기, 거기. 거기에 딱 그 물 한 칸 두면 돼.
잠깐만. 1, 1, 2, 3, 4, 5, 여기에?
1, 2, 3, 4. 맞네, 그러면.
물을 어떻게 넣어? 양동이로?
양동이.
내 철이 있나?
철 3개도 없으면서 여기서 만들고 싶다, 이런 거야? 철 3개 있을 거야, 아마. 봐봐.
아니, 말하는 게 그렇게 싹퉁 봐가지고 지금 말해. 이 새끼 존나 웃긴 새끼네.
철 있네, 11개.
존나 띠껍게 말하네.
어쩔.
저쩔, 병신아.
거기 깔고. 됐다?
아, 우와, 신기하다. 이렇게 하면 되네. 양동이는 계속 쓸 수 있네.
응.
좀 능숙해졌지, 나.
아니.
뭐 얼마나 빨라야 되는데. 너는 얼마나 빠른데. 지는 뭐, 씨발, 뭐, 우사인 볼트만 개빠른 줄 알아.
느립니다. 뭐 어디가, 왜.
아니, 세우려고. 아씨.
그냥 혹시 이거는 혹시 감자 심으면서 그 사이에 해주면 안 되니?
뭐. 너 말은 그걸 하고 하라고?
존나 시간이 좀 아깝구나.
그렇게 미리 미리 쳐 말하지 그랬어, 그러면.
그래, 그 감자 그거 다 꺼내. 상자에서 감자 꺼내야지. 감자 없는데 어떻게 심어. 응.
감자가 어디 있는데? 감자 이거 말하는 거야? 아니구나. 감자가 없는, 아니, 5개밖에 없는데?
그럼 5개로 심으면 되지.
근데 왜 6, 81개는 씨발 왜 만들라는 거야?
어차피 다 해야 된다고.
아, 진짜
그 5개로 언제 먹을 거 하고 할래?
뭔 소린지 이해 못했고, 일단.
어? 저거 왜 5칸으로 되어 있냐, 여기?
이거?
5칸이네. 잘못 지었다.
뭐 말하는 거야? 이거 빼면 되잖아, 그럼 다시.
거기가 물칸이어야 돼. 잠깐만, 그러면, 나 그럼 잘못 계산한 건가?
잠깐만, 그러면은 문매만을 준비하고 있으면 돼.
다시 한번 보자. 그러니까, 이걸로 통해서 4칸이 돼. 아,
<laughs>
괜히 만들어라.
끝났지?
그러면, 1, 2, 3, 4.
됐네!
여기는 몇 칸이야? 이쪽.
1, 2, 3, 4, 5. 저기 5인데?
저기 5네. 그럼 한 칸 없애야 돼.
왜?
뭔 소리야?
그러니까 이걸 포함해서 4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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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4칸이라니까?
하나, 둘, 셋, 넷.
그럼 돼. 거긴 되는 거야.
하나, 둘, 셋, 넷.
뭐 어디가 5칸이래?
됐잖아. 근데 뭘.
4칸인데.
아니, 네가 나한테 다섯 칸이라며. 뭔 소리. 난 가만히 있었구만.
개소리야. 지가 먼저 여기 5칸인데 이지랄 해가지고 내가 그럼 한 칸 없애 이렇게 말한 거지만
아니, 병신 새끼. 아까 여기 있었을 때 다섯 칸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이잖아.
그러니까 그건 잘못 둔 거라고 다시 바꿨잖아. 그래서
그러니까 바꿨으니까, 근데 바꿨는데 뭘 여기 끝을 없애래.
아 진짜 이 새끼 왜 이러지?
왜?
아니, 형이 말했잖아. 5칸인데라고. 그럼 왜 말한 거야 그러면? 5칸인데는.
언제 말하는 거야?
와 진짜 지가 뭘 말했는지도 이제 기억도 못하네. 이건 진짜 영상각 때문에 이러는 거야? 아니면 진짜 모르는 거야? 와 진짜 개심 레전드네.
<laughs>
아, 그러면서 존나 쳐 우기는 건 개 잘해요. 아, 나 진짜 어이가 없네.
뭔 소리인지 모르겠어.
그래, 알아서 돌려봐.
왜 핀토가 상한 거야?
잠깐만, 저 나머지 4칸 4칸 맞지 그러면? 그럼 됐어.
됐어요, 됐어. 딱 맞아. 이거 말하는 거 아니야?
그럼 돼.
어.
그거 말한 거야.
아니, 왜 쓸데없는 걸로 핀토가 나가?
아, 진짜 몰라서 그러는 건지 제가 이해가 안 돼요. 아니, 지가 방금 쳐 말해놓고 5칸인데? 이렇게 말해놓고 내가 거기서 그럼 한 칸 없애 말했는데?
왜, 무슨 일이야, 무슨 일이야?
그래, 레전드다.
무슨 일이야, 무슨 일이야?
몰라, 아무 일 아니야.
아무 일 아니야? 응, 그럼 됐어. 화내지 마.
엄격해야 돼 원래.
아, 그래? 하긴 이렇게 말 잘 안 듣는 아이는 엄격해야 돼.
존나 말 안 들어.
예!
저 안에 횃불 설치 좀 해라. 너무 어둡다.
그래도 집에서 몬스터 생기지 않잖아.
생기는데요?
진짜?
그냥 횃불만 어두우면 생겨 그냥.
아, 진짜? 여기서 생길 수 있어?
그 몬스터 스폰 안 되는 지역이 유리 위랑 반블럭 위랑 집에서 생겨.
그럼 집에서도 생길 수 있다는 거야?
집에서 충분 어두우면 생겨.
어.
저 횃불 50이나 있는데 왜 굳이 막대기 들고 뭐 하는 거야? 그러니까 생각 없는 행동은 안 해줬으면 좋겠구나.
아, 여기 있구나. 아. 그런 거를 바로바로 말해줬으면 좋겠구나.
그렇게 막대기로 꼼지락꼼지락 거리는 거를 내가 어떻게 말해줘야 되니?
아, 그러면 일단 감자를 지금 못 구하니까 저거. 아니야, 이거.
밑동부터 캐지 말라고 했는데 굳이.
아니, 아가리 싸면서 일부러, 아니, 세 개만 문 만드는데 씨발 나무 한 장이 다 필요해?
그럼 저 나무를 계속 냅둬?
아니잖아.
저렇게?
아, 인생. 어?
황금석. 마법 부여할 때 필요한 재료.
예.
어, 됐다.
어?
여기다.
예. 야, 뭐야. 금방 찾았네.
그러네. 탐험 시작해. 그냥 표시해둬라. 여기 좀 넓다.
무서워. 이거 뭐야?
저거 그냥 빛나는 그 이끼. 방패 쓸 준비하고. 느낌이 여기 무조건 있다. 넓다. 여기로 떨어졌어.
어디 있어?
헐, 뒤. 오. 야, 방패 켜, 방패 키라고, 방패 키라고. 칼 들고 방패 켜.
내 이거?
다시 키고. 그리고 다시 하고, 키고, 조지고, 키고, 조지고. 그래,
아, 뭐야. 족밥이네. 뒤질래? Hey! It's me!
그래.
나이스.
수직으로 파지 마. 수직 안 좋은 수밖에 없어.
아, 진짜? 한 번 팠다 잘못되는 경우 있었구나.
수직은 진짜 권장하지 않아.
오케이, 뼈가 되고 살이 드는 조언 감사합니다. 자, 그럼 여기도 끝났어요. 그러면
그럼 막아. 일줄로, 한 줄로.
뭐 이런 식으로.
내가 말하고 싶은 게 딱 그거야.
아, 이게 이거야? 아, 그래.
속 시원하네. 끝이요? 그러면 이제 정산하고 다시 이제 파기 시작하는 거지, 일자로. 잡았으면.
아, 그게 계속?
왜 아직 남은 것 같은데? 저기 뭐야, 저기.
아, 여기도 있었구나.
막혀있을 것 같다, 보면.
넓다.
넓다. 근데? 저기 밑에도 뭐, 밑에 한번 봐봐.
저 뭐야?
그냥 빈 공간인 것 같은데? 여기 또 뚫려있는 것 같은데? 파봐, 거기. 파는데 뚫려있네.
아, 뚫려있다. 와, 이거 개 크다.
엄청 깊네. 파봐. 야!
와,
야! 야! 여기 지대로다! 야!
어떡해?
여기 탐험해야 돼, 이제. 우선은 표시해두고.
와.
<laughs> 너무 재밌어. 그래, 이래야지. 엔더맨도 있고, 스켈레톤 존나 많고, 좀비들 다 몰려있고, 어그로 끌려내 빼자.
와, 엄청 넓어.
여기네. 와!
와.
야, 이거 무조건 다이아 무조건 있다, 밑으로 가면.
와, 저기,
저기까지 가야 돼.
와.
또 석탄 캐자. 그래서 수직굴 팔 때 조심하라는 거야. 저기 떨어지면 바로 죽거든.
그러게.
그걸 막으면 안 되지. 저기를 탐험해야 되는데, 나중에.
<laughs> 나 무서워.
야, 이제 본격적인 마크 시작이구만. 드디어 구독자들이 기다리고 기다리던,
<laughs> 그동안에 마크는 마크가 아니었던 거야?
저게 마크지.
개
구독자들이 기다리고 기다리던, 이런 뒤지는 꼴 잘 보고.
넓네. 저거 어떻게 해, 그런데, 그러면?
뭘 준비하고 내려가는 거지.
아니, 저런 애들을 어떻게 상대하냐고.
다 상대하면 되지.
그러니까 1대 다수로 싸워야 되는 거야, 맨날?
그치?
아, 방패 필수네, 그러면.
응.
근데 내가 또 방패를 개잘 써요. 내 그 주챔이 브라움이잖아.
이렇게, 이렇게.
철이 어디 있는데, 병신 새끼야.
위라고 몇 번을 말해, 씨발. 와, 진짜.
아, 난 너처럼 그렇게 맵리가 확 되지 않는다니까. 니도 롤 처음 하면은 그래.
굳이 하지 마.